시끄러워. 귀엽구만. 빨리 옷 써.
나나나나나나.
안녕.
자, 갑시다.
갑시다. 뚱뚱뚱뚱뚱. 저희가 찍은 거 보여드릴게요. 안녕, 인사해주세요.
근데 우리 조명이 안 이쁘다.
진짜 이거는 실수가 없어요. 이럴 수가 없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기사님. 조심히 가세요.
저희 과잠을 소개시켜드릴게요. 자, 일단 저는 라지 사이즈로 주문했고요.
저는 M입니다.
자, 핏은 이렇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등판 보세요. 네. 너무 간지나지 않나요? 제가 동국대라니! 어머나, 사랑해요.
저희 이거 여기 이름이 박혀 있어가지고 잃어버리면 안 되거든요.
아니 이러
기억하나요? 우리 함께 했던 시간 L O V. 어머! 야, 너 진짜 초딩이냐?
너무 웃겨 니가.
이게, 이게 웃기다고? 저 님 소개 좀 해주세요. 앞으로 자주 나올 거니까. 어머! 이거 모르냐?
몰라.
모르면 시집가. 윙크.
그거는
안녕하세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정말로.
나 약간 이거 이러니까 약간 좀 약간 거대한 거대한 사람 같은데? 근데 뭔지 알지 약간? 뭔지 몰라?
I love you so.
어 이뻐 이뻐 아 이뻐. 아 왜 이래? 어머 어머.
미쏘에서 옷을 샀고요. 이것도 사서 입고 여기 위에도 추워서 샀는데 그냥 입었어요. 원래 반팔을 살 계획이었는데 아쉽게도 또 긴팔이 눈에 들어오는 바람에 긴팔로 샀습니다. 또 아직 완전 여름은 아니니 전 또 기숙사를 가고 있어요. 너무 다리가 아파요. 음, 안녕하십니까. 저희 오늘 어디 왔죠?
저희요?
네.
지금 어디게?
저는 장수의 집에 왔는데요. 맛있겠습니다. 저희는 지금 스카프라는 펍에 가고 있습니다. 펍? 카페? 다 있어요. 저는 아마 하이볼이나 아이스티를 먹을 것 같습니다.
어 하이볼 괜찮다.
어, 하이볼 맛있겠지? 아, 저 오늘 하이볼로 결정할게요.
어. 뭐야? <laughs> 하이볼이나?
음.
아이스티.
했습니다. 처음 와보는 해방촌에 과연 어떤 일이 기다리고 있을지 기대해주세요. 안녕.
왜 이렇게 어디요?
그냥 될 대로 되겠지 뭐. 나 약간 좀 그냥 요즘에는 아무 생각이 없어 그냥.
개 좋은데?
아, 아.
있어.
볼 수 있어요. 그죠? 정상도표 이거. 이거에 대한 정답은 이제 여기 있죠. 이거. 정상도표 여기.
혜진의 생활.
김시현 생활. 나 아, 빨리 올지 대결하고 있거든요. 오케이, 육 층이고 우리 바보 아니에요? 당연히 얘가 빨리 오는데 바보같이 대결을 신청했어요, 제가. 음, 나 먼저 갈게. 안녕.
야, 누가 먼저 내려가는지까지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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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휴.
뭐야, 뭐야.
<laughs> 제가 이길 것 같군요. 사 층만 안 맞추면 됩니다. 여긴 일, 사, 구인데 과연 누가 이길까요? <laughs> 아, 나 이런 게 왜 이렇게 재밌지? 미친 것 같아. 제발 멈추지 마. 나이스. <laughs> 아, 너무 재밌어, 너무 재밌어. 내가 이길 거야, 내가 이길 거야.
너 뭐, 너무 먹는 거에 환장하는데 어?
선배들한테? 선배들한테?
어, 어, 어. 그렇게 나쁘게 보시진 않을. 아니, 이해하실걸? 응.
파이팅! 공감! 파이팅!
안 더워?
더워 엄청.
미친 날씨다.
진짜. 너무 더워. 날씨가 이럴 수가 없어.
어색한데도 고마워요라는 말투 대신 좀 더 진하게 말을 해줄래. 우리 서로 다 서로 한 걸음씩 천천히 다가와 내
This is my world. 조금 이상해. This is my world. 완벽한 날씨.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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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뭐든 지켰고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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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자신을 믿는 것. Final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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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이뤄질 거야. 주문을 걸어 love. 넌 정말 lucky girl. Yeah, I'm a lucky girl. Yeah, you're a lucky girl. Yeah, we're so lucky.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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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주문을 걸어 love. 네 모든 게 내 맘에 달라붙어버려 boy. 네 내 인정할게.
티라미수랑 타코 포장해서 가는 길입니다. 너무 맛있겠죠? 맛있겠다. 너무 설레는데? 안녕 짜두야를 보고 있습니다. 진짜 빠르게 많이 잡았어요. 잘 잡았죠?